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 아이를 위해 주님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세상은 많은 지식을 요구하지만 저는 우리 아이가 세상의 지식보다 하나님의 지혜를 간직한 지혜로운 아이가 되길 기도합니다. 단순한 성적이나 정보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갖게 하소서. 모든 말과 행동에서 사람을 살리는 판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참된 분별력을 주소서. 우리 아이가 겸손하게 배우고 때로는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도 가지게 하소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어릴 때부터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 급한 마음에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유혹이나 조롱 앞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정하게 하소서. 시험을 잘 치는 것보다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이 더 중요함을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소서. 지혜로운 말, 따뜻한 표정, 정직한 눈빛, 모든 행동에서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소서. 주님, 세상은 정답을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지혜로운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그 지혜를 우리 아이에게 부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지혜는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그것을 가진 자는 복되도다. 잠언 삼 장 십팔 절 말씀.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습니다. 세상의 지혜는 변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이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참된 지혜를 가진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를 믿고 기도합니다. 할렐루야!